읽었는데, 네,
별거 아니라 생각했죠.
네.
그래요. 보통 다들 그래 지나가요. 근데 이제 우리가 공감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의 생각을 같이 하면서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인과관계, 그 사람이 느꼈던 것, 생각하는 것, 이걸 다 느끼는 거거든요.
음,
그런 공감이 우리 사실은 인간과 인간에서의 가장 중요한 관계이면서도 또 마지막 관계이기도 해요.
음.
우리가 이제 유엔에서 정한 그 뭐죠? Functional Literacy, 기능적 문해력에 관련해서 여섯 가지 기능을 얘기, 다섯 가지 기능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바로 여기 우리 첫 번째, 두 번째 활동에 들어가 있어요. 여기입니다. 요거, 요거.
아,
여기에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뭐냐 하면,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그 머리말과 머리 그 목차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,
책만 그런 것이 아니고 자습서도 그렇고 교과서도 그렇고 모든 인간이 정보를 나열해서 어떤 하나의 체계 형태로 만들게 되면 반드시 그 과정을 거쳐요. 그러면은 국어에서 마지막 교과목까지 다 이루어지겠죠. 그죠?
네,
수학도 그래요. 과학은 안 그럴까요? 사회, 역사 모든 과목 다 그래야 됩니다. 참고로 제가 이런 식의 학습을 진행을 해가지고 이번에 한 한 달 동안 클리닉을 제가 도와드렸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전과목 3개 틀리고 다 맞았어요.
오,
너무 고맙대요. 아니요, 그냥 고마운 게 아니에요. 그 친구가 가지고 있던 그 잠재적인 부분들을 그냥 살펴보라고 도와줬을 뿐이에요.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은 이 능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. 다만 자기가 이 자기 내면 속에 이러한 위대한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살 뿐이죠.
음,
누가 일깨워 주지 않으니까요. 자, 그 다음 가볼게요.
네,
여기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분석하는 단계인데요. 분석해서 두 가지입니다. 활동이 일어나는 게 비디오를 보면서 분석해서 요약하는 단계예요. 그죠?
네,
자, 요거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Convergent Thinking이라고 해서 수렴적 사고방식의 여러 가지 유형 중에 아주 대표적인 두 가지 유형이에요. 그런데 자, 이건 문해력에도 참 중요하지만 분석과 요약이라는 게 여기서만 적용될까요? 다른 똑같이 적용되죠.
아니요, 네,
지금 영선이가 하고 있는 그 학습에도 똑같이 적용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 번째 과정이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위대한 아주 세 번째 과정으로 한번 가보죠.
자, 이 세 번째 과정은 정말 놀라워요. 이거를 학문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러면 제가 밤새도록 설명해도 다 못할 겁니다. 첫 번째, 저 이미지 도식도는 우리가 인간이 글이라는 것을 정보를 전개를 하다 보면 글에는 절대로 이미지를 화시킬 수가 없어요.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미지화 시킬 수 있을까요?
아니요.
못하죠.
네.
말은 그냥 계속 정보를 시간의 순서에 따라 계속 배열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 이미지 도식도를 보게 되면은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배열되어진 정보가 한눈에 들어오게끔 만들어지게 돼요.
음.
직관적인 직관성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문자로만 되어 있는 얘들이 각종 기호와 더불어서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보가 드러날 수 있게끔 의미관계를 지니고 있는 것들이 명확하게 보일 수 있게끔 나타내지게 되죠. 그죠?
네.
저게 참 좋은 이유는 뭐냐 하면은 바로 우리 그 뇌에 상당히 적합한 형태의 정보 유형이라는 겁니다. 요게 요렇게 기억을 하고 요러면 기억이 잘 될까요? 안 될까요?
에?
요런 식으로 자기가 노트 필기나 이런 걸 하면은 기억이 잘 될까요? 안 될까요?
완전 잘 되겠죠.
완전 잘 돼요.
아, 그때 그 선생님이 그 고려대 가는 사람,
친구 이거
네, 그 보여주셨어요.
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했죠. 고등학교, 예, 여기 이 친구. 네, 제가 뇌당연구소에 있을 때 중학교에서 중학교 1, 2등 하는 친구들이 가는 외고에 그리고 그런 학생들을 리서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이런 노트에 된 걸 보는데 흥미로운 거는 이런 특징들을 유사하게 많이들 가지고 있더라는 얘기입니다.
음.
그 중에는 상당수가 배우지도 않았어요. 자, 그리고 하나 마지막 더. 이 정보를 제공한 거는 한 사람이죠.
네.
근데 이렇게 이미지 도식도를 자기 거화 만들 적에는 한 개가 나올까요? 사람마다 다 다를까요?
다 다르죠.
다 다릅니다. 자, 다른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자, 다른 친구는 이렇게 했어요.
음,
완전 다르죠?
네.
이거는 제가 말하는 게 지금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고 하는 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
우리 인간이 외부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자기 거화 만들 때, 내면화시킬 때 그런 다양한 차이점이 나는지를 보라는 겁니다.
음.
됐죠?
네.
네. 이게 바로 이 속에서는 창의적인 의미적 관계들을 자기가 구성하게 되고, 이런 인과관계 속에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 문제의 원인을 쉽게 빨리 찾아낼 수 있어요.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여러 가지 활동들 중에 이 지금 이미지 도식도를 그려서 인과관계에 대한 부분을 명확히 드러내는 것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아주 근본적인 활동들 중에 하나예요. 자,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글 스칼라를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서 키워드를 넣게 되면 어마어마한 논문들을 뒤적거릴 수 있습니다. 시간 되면 보시면 돼요. 자, 아까 전에 이제 이미지 도식도 설명하는 거죠. 그죠?
네.
이미지 도식도 그렸던 거를 내가 학습했으면 그 학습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설명하는 과정이에요. 아, 내가 이렇게 내 입으로 설명할 수 있을 때 이건 내 겁니다.
음,
내가 입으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그 정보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고 정보가 유기적으로 제대로 구성이 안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아는 것이 아니죠. 그래서 내가 정말 무엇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에 대한 걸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좋은 방법이 한 가지 질문을 자기 자신한테 던지는 겁니다. 설명해봐. 이렇게요.
음, 네.
그 다음에 이제 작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는 이 작자가 1시간짜리 영화든 2시간짜리 영화든 아니면은 5분짜리, 3분짜리 비디오 클립이든 거기에는 반드시 그걸 만든 사람의 한 가지 메시지를 주게 돼 있어요. 그거를 찾아서 적어 놓는 겁니다. 됐죠?
네.
그리고 그것이 내가 한 인간으로서 어떻게 공감이 되는지를 같이 보게끔 하고요. 그게 이제 느낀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이 나의 삶에 적용해 보는 겁니다.
음,
요게 일련의 과정이에요.
음.